저 여기 무뚝 킥보드 타는 거 뭔데 저거? <laughs> 예? 아, 2치기 예? 아, 그래, 따라와 볼게 한번. 이 친구들 지금 뭐 하는 건가?
혹시 유튜브 같은 거 하세요?
어.
뭔데요?
킥보드 타는 거 좀 야무져가지고 따라왔는데.
아, 진짜, 잠깐만, 잠깐만.
진짜요? 킥보드 타는 거 재밌나? 중3이야?
네. 제 인스타 홍보도 해드릴게요.
예? 아, 폰 줘봐, 알려줄게. 이거거든?
오, 우와. 저 집 가서 할게요.
아, 그래.
저희 신고하면 안 돼요, 근데.
내 킥보드 멋지지 좀.
네. 와, 대박.
어때, 내 거?
자가용이 제일 멋있어요.
어.
저희도 타볼래요?
타볼래? 넘어서.
우와, 대박!
여기 쭉쭉 갔다 와봐.
네.
쭉 밟아봐. 그거 속도 45까지 나오거든?
진짜요?
쭉 봐봐. 좋지?
이거 안정적이다.
그치?
그냥 안 아파요.
그치? 부드럽고 좋지?
네.
어, 재밌게 타. 야, 안전하게 타고, 엄마. 징징이들 뭐, 킥보드 2치기 하고 있냐, 여기? 야무지네, 이 도시 좀.